트롯핫뉴스 357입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깊이 취재하고 더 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트롯 뉴스의 흐름을 바꿉니다. 2026년 1월 방송가와 팬덤 커뮤니티가 동시에 술렁였다. 화제 중심에는 빈예서라는 이름이 있었다. 현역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무대에서 아직 미성년자인 참가자가 성인 가수들과 같은 호흡으로 감정을 끌어올리는 장면은 이미 여러 차례 포착됐지만 IQ 116이라는 수치가 공개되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러나 현장에서 들려온 반응은 의외였다. 숫자는 시작일 뿐이다. 제작진, 트레이너, 심지어 일부 인지심리 전문가들까지 같은 말을 했다. 이 기사에서 다루려는 핵심은 지능 지수가 아니다. 어른들이 진짜로 놀라고 동시에 불편해하는 지점, 빈예서의 감정 모의 능력, Emotional Simulation이다. 대중은 흔히 IQ라는 숫자에 매혹된다. 특히 150을 넘는 순간 천재라는 단어는 거의 자동으로 따라붙는다. 하지만 현장에서 빈예서를 지켜본 이들의 평가는 조금 다르다. 저 아이는 문제를 푸는 속도가 빠른 게 아닙니다. 감정을 설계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음악감독 ACIQ는 분석력과 패턴 인식, 추론 능력을 설명할 수는 있지만 무대 위에서 타인의 감정을 정확히 재현하는 현상까지는 설명하지 못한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감정 모의 능력이라는 키워드가 등장한다. 대부분의 가수는 감정을 느낀다. 경험, 기억, 상처, 기쁨을 끌어와 노래에 투사한다. 하지만 빈예서는 다르다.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노래를 분석할 때 다음 순서를 따른다. 가사에 등장하는 감정의 종류, 분류 감정의 강도, 곡선 설정, 특정 구간에서 필요한 표정, 호흡, 발성 변화와 계산, 마지막으로 감정을 느끼는 척이 아닌 재현. 이는 감정을 즉흥적으로 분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논리적 사고 위에 감정을 얻는 구조다. 현역가왕3 연습실에서 있었던 일화다. 감정 소모가 큰 곡을 연습하던 날, 스태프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힘들지 않니? 빈예서의 대답은 짧았다. 지금은 괜찮아요. 이 파트에서만 슬프면 돼요. 이 말은 단순한 의연함이 아니었다. 감정을 구간별로 분리하고 통제한다는 의미였다. 성인 가수들도 쉽지 않은 영역이에요. 감정을 필요한 만큼만 쓰는 능력은 고급 기술입니다. 보컬 트레이너 B씨 현역가왕3 4회 예고편이 공개됐을 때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공유한 장면은 고음도 꺾기도 아니었다. 노래가 끝난 뒤 단 2초간 멈춘 빈예서의 시선. 그 짧은 정적에서 관객석의 호흡이 동시에 멈췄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이렇게 분석했다. 감정의 여운을 계산적으로 남김, 관객의 몰입이 최고조일 때 침묵 사용, 감정 해소를 관객에게 전가. 이것은 직관이 아니라 전략에 가깝다. 문제는 재능의 크기가 아니다. 문제는 방향성이다. 어른들은 알고 있다. 감정을 통제하고 재현하고 타인의 감정을 유도하는 능력은 단순한 예술 재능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저 나이에 저 정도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가늠이 안 됩니다. 방송 관계자 CC 빈예서는 아직 순수한 이미지로 소비되고 있다. 그러나 그의 무대 메커니즘은 이미 프로페셔널의 영역에 들어와 있다. 그를 단순히 똑똑한 아이, 노래 잘하는 신동으로 묶는 순간 가장 중요한 본질을 놓치게 된다. 빈예서는 인지 능력, 언어, 해석력, 감정 구조, 분석, 무대 시뮬레이션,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는 복합형 인지 예술가에 가깝다. 이런 유형은 매우 드물다. 그래서 업계는 흥분하면서도 조심스러워한다. 흥미로운 변화는 팬덤 내부에서 나타난다. 단순히 귀엽다, 대견하다를 넘어 지켜보고 싶다, 성장을 증명해주고 싶다는 감정이 강해졌다. 이는 응원 대상이 아이돌에서 서사로 이동했음을 의미한다. 일부 음악 교육자들은 빈예서를 예술인지 융합 사례로 분석하기 시작했다. 감정 교육은 반드시 감성 위주여야 하는가? 분석과 구조 이해가 감정 표현을 방해하는가? 아니면 오히려 확장하는가? 빈예서는 이 질문들의 무대라는 실증 자료로 답하고 있다. 이 지점에서 가장 민감한 질문이 등장한다. 이 능력을 어디까지 보여줘도 되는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시켜야 하는가? 혹은 일부러 속도를 늦춰쳐야 하는가? 어른들의 두려움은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 너무 빨리 완성되어 버릴까봐. 에필로그. IQ 115, 59는 기억되지 않을 수도 있다. 시간이 지나면 IQ 159이라는 숫자는 잊힐 수도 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오래 기억할 것은 아마 이것일 것이다. 저 아이는 울지 않아도 우리는 울게 된다. 빈예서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재능도 화제성도 아니다. 감정을 이해하고 설계하고 전달하는 새로운 방식이다. 그리고 어쩌면 어른들이 진짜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방식이 너무 완성형에 가깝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날 이후 분위기는 미묘하게 달라졌다. 감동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전과는 결이 다른 문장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칭찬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다만 그 옆에 아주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거리 두기의 언어가 붙기 시작했다. 너무 잘해서 무섭다. 아이인데 왜 이렇게 계산적이지? 감동인데 동시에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이 있다. 이 반응들은 악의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 반대였다. 시청자들은 이미 직감하고 있었다. 이 무대는 어린 재능이라는 보호막으로 더 이상 설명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처음 느낀 이질감은 고음도 아니고 꺾기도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가 끝난 뒤에 정확한 타이밍에서 비롯됐다. 노래가 끝난 순간 박수는 자연스럽게 터져 나와야 한다. 그러나 그날 관객석은 1.2초 늦게 반응했다. 누군가는 숨을 삼켰고 누군가는 박수를 치다 멈췄다. 이 짧은 지연은 우연이 아니었다. 전문가들은 그 장면을 두고 이렇게 분석했다. 감정의 방출 시점을 관객에게 넘긴 겁니다. 가수가 울음을 멈추고 관객이 대신 울게 만드는 구조죠. 이는 감정 표현의 실패가 아니라 성공의 또 다른 형태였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일부 시청자들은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하기 시작했다. 이건 자연스러운 감동인가? 아니면 설계된 반응인가? 13살이라는 나이는 한국 예능에서 오랫동안 하나의 안전장치였다. 실수가 용인되고 감정의 과잉도 이해받으며 미완성조차 서사로 포장될 수 있는 나이. 그러나 빈예서의 무대에서는 그 장치가 작동하지 않았다. 아이답지 않다. 이 말은 이전까지 칭찬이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문장은 칭찬과 경계의 중간 지점에 서기 시작했다. 그가 보여준 것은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감정의 절제였다. 감정선은 정확했고 클라이맥스는 예정되어 있었으며 무대 위의 모든 움직임은 즉흥처럼 보였지만 실은 반복 가능한 구조를 갖고 있었다. 시청자들은 본능적으로 이를 감지한다. 그리고 본능은 때때로 논리보다 빠르다. 가장 많이 공유된 댓글 중 하나는 이런 문장이었다. 잘하는 건 알겠는데 저 나이에 저렇게 계산해도 되는 걸까? 이 질문은 윤리의 문제도 도덕의 문제도 아니었다. 그보다는 정서적 합의의 문제에 가까웠다. 사람들은 아이에게서 불안정함, 예측 불가능성, 감정의 과잉과 부족 이런 요소를 은근히 기대한다. 그것이 어른들이 아이에게 허락하는 미완성의 영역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빈예서의 무대에는 그 여지가 거의 없었다. 감정은 늘 정확한 지점에 도착했고 실수는 거의 발생하지 않았으며 관객의 반응조차 예상 범위 안에 있었다. 이때부터 일부 시청자들은 감동과 함께 자기 자신에 대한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불편함이 그의 실력 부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오히려 정반대다. 그는 무대를 읽히지 않게 만든다. 보통의 가수는 여기서 울겠구나, 여기서 힘을 주겠구나 라는 예측이 가능하다. 하지만 빈예서는 그 예측을 한 박자 늦추거나 아예 다른 방향으로 틀어버린다. 이 방식은 관객을 긴장시킨다. 그리고 긴장은 감동보다 오래 남는다. 어른 가수들도 잘 안 쓰는 방법이에요. 관객의 감정 리듬을 흔드는 기술이거든요. 무대 연출가 DC 이쯤에서 논쟁은 자연스럽게 분화되기 시작했다. 이게 연출이면 더 대단한 거 아니냐. 아이가 연출을 하고 있다면 그건 문제 아니냐. 중요한 건 어느 쪽이든 놀랍다는 사실이다. 만약 본능이라면 그 본능은 이미 성인의 영역에 도달해 있다. 더하래 있다. 만약 연출이라면 그 연출을 이해하고 수행하는 인지 능력 자체가 평균적인 수준을 훌쩍 넘어선다. 그래서 이 논쟁은 결론이 나지 않는다. 대신 질문만 깊어진다. 눈에 띄는 변화는 또 있다. 제작진의 발언이 줄어들었다는 점이다. 초반에는 대견하다, 믿기지 않는다 는 반응이 주를 이뤘지만 최근 들어서는 구체적인 평가를 피하는 분위기가 감지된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말 한마디가 너무 크게 해석될 수 있는 단계에 들어왔어요. 이는 보호일 수도 있고 혹은 조심스러운 거리 두기일 수도 있다. 어쨌든 분명한 건 그가 더 이상 특별한 어린 참가자로만 다뤄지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이 불편함은 결코 부정적인 감정만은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다. 사람들은 알고 있다. 지금 자신들이 보고 있는 것이 한국 트롯의 기존 문법을 벗어난 장면이라는 것을. 감정은 경험에서 나온다는 믿음, 나이는 표현의 한계를 규정한다는 통념, 무대는 반복될수록 예측 가능해진다는 공식. 이 모든 전제가 빈예서의 무대 앞에서 흔들리고 있다. 불편함은 늘 변화의 신호다. 익숙한 질서가 깨질 때 사람들은 가장 먼저 불편함을 느낀다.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이것이다. 우리는 이 아이를 아이로 봐야 하는가, 프로로 봐야 하는가? 두 시선은 공존하기 어렵다. 아이로 보면 그의 계산이 불편해지고 프로로 보면 그의 나이가 마음에 걸린다. 그리고 바로 이 모순 위에 빈예서의 현재 위치가 놓여 있다. 최근 한 무대가 끝난 뒤 카메라는 예상보다 오래 빈예서를 비췄다. 그는 웃지 않았다. 울지도 않았다. 그저 숨을 고르며 아주 잠깐 무대를 내려다봤다. 그 표정은 성취도 아니었고 두려움도 아니었다. 마치 이번 계산은 여기까지라고 말하는 사람처럼 보였다. 아마도 시청자들이 느끼는 불편함의 정체는 이것일 것이다. 13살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무대 위에서는 이미 한 단계 앞에서 생각하고 있는 존재를 우리가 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실을 이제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게 되었다는 점. 이제 질문은 바뀐다. 얼마나 잘하느냐가 아니라 이 아이가 어디까지 가는 걸 우리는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 질문이 남은 채로 무대는 다음 회차를 향해 조용히 넘어가고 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시청과 관심이 트롯핫뉴스 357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빠르고 깊이 있는 트롯 이슈 분석을 계속 만나보시기 바랍니다.